근데 틈새 라면은 오바도 이 정도로 안 떤, 안 떨거든요. 얘 봐봐. 오바를 떨잖아 막. 매운맛에 자부심, 맵부심. 어, 오바 떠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열라면 더 핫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오뚜기 출시 라면 중에서는 역대급 제일 매운 라면이 나왔다고 합니다. 영양고추, 베트남 하늘초, 캐롤라이나 리퍼, 부트 졸로키아, 하나, 하바네로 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고추를 배합해가지고 벌써 약간 침이 고이는데 한번 그러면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일단 세팅을 했고, 끓이는 거는 어차피 똑같아요. 뭐 오백 밀리리터 넣고 끓여라 하는데, 제가 원래 라면 리뷰를 할 때 약간 본연의 맛을 좀 살리기 위해서 플레인으로 많이 먹는 편인데 오히려 그러니까 좀 맛이 떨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도 있어. 그래서 오늘은 파랑 계란도 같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은 좀 제가 평소에 먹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와, 건더기 스프에 일단 가짜고기 있잖아요. 좀 실하게 들어가 있네. 이만해요, 가짜고기. 보이세요? 이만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비주얼을 살린 것 같아. 이 빨간색 보이세요? 이 빨간색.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찐 고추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느낌만 낸 파프리카 같은 거 아닐까라고. 아니야, 진짜 매운내 나긴 하는데? 매운내 나네요. 아, 죄송합니다. 멋대로 생각했는데. 일단 건더기만 뿌려도 되게 시뻘건 애들이 많아. 고추가 온갖 고추가 다 있네요. 일단 스프 투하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바로 면까지. 어, 잠깐만. 매운내 확 나는데? 근데 이게 틈새보다 스코빌이 떨어진다고? 물 한강 아니고 오백 밀리리터 조금 안 되게 했어요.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끓이기 때문에 라면은 전 좀 자신 있어요. 이제 나와 같이 미래를 꿈꿀 어떠한 파트너가 나한테 새벽에 막 라면 끓여줘 하면은 진짜 개 맛있게 끓일 자신이 있어. 아, 파, 파를 안 넣었어. 얘기하다가. 파 지금 넣을게요. 자, 살짝 어? 벌써 하는 타이밍에 면을 빼주세요. 피씨방 라면 스타일로. 자, 그 다음에 계란 투하해줍니다. 계란 넣으면 안 매워지는 거 아니에요 하는데 그냥 그대로 끓이면은 국물 맛 안 해치거든요? 요거를 그대로 위에 이제 부어줍니다. 짜잔. 일단 면부터 먹어보고 국물도 먹겠습니다. 음! 어. 일단 그 오뚜기 특유의 달짝지근하면서 매운맛이 느껴지고요. 틈새보다 맵진 않아. 근데 스코빌 지수 자체가 틈새보다 높지 않기 때문에 어떤 짓을 해도 틈새보다 매울 수는 없어요, 사실. 근데 제가 살짝 실수를 한 게 신나가지고 대파를 좀 많이 넣었더니 대파의 달짝지근함이 이게 원래 달짝지근한 건지 대파 때문인지 제가 살짝 헷갈려. 아, 죄송합니다. 대파를 좀 오버 떠었네. 근데 제가 이 레시피로 틈새로 진짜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차이가 느껴져. 틈새는 이렇게 해도 막 되게 달다는 느낌 없거든요. 근데 이건 되게 달짝지근하다. 그 학교 앞 떡볶이처럼 그 약간 알죠? 김치 올려서도 먹어볼게요.
약간 열라면에서 매워졌다는 느낌보다 진라면에서 매워졌다는 느낌도 살짝 있어. 진라면이 약간 매운맛이 나왔어요. 실제로. 순한 맛, 매운맛, 약간 매운맛 나왔는데 열라면에서 올릴 게 아니고 진라면에서 살짝 올리는 것도 어떠실지 하는 생각이 있어요. 진라면에서 아예 당신의 맛을 커스텀 해드립니다 이러면서 이제 약간 매운맛부터 개처 매운맛까지 이렇게 드르르 나오는 거야. 그러면 개처 매운맛이랑 그냥 매운맛이랑 믹스하면 살짝 처매운맛 이렇게 중간 커스텀도 가능해요. 근데 제가 좀 평소에 라면 훈련을 해가지고 틈새를 물 사백을 넣고 끓여 먹거든요. 저에게는 마일드해요. 죄송합니다. 전 특수부대, 라면 특수부대예요. 계란 풀진 않았지만 어쨌든 계란 넣기도 하고 해서 그런가? 그렇게 맵진 않아. 파 때문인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기대컨 때문이야. 맵다 맵다 해가지고 매울 거 기대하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안 매운 거예요. 근데 국물 맛이 좋아. 맛있어요. 웬만한 라면들 국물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여러 가지 고추 넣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먹으면 딱 칼칼해요.
술 땡기는 그런 느낌인가요?
약간 그런 술 땡기는 칼칼함이에요. 기존 열라면이랑 비교를 하면 어때요? 이러는데 차이가 일 점 오 배라고 하는데 사실 열라면 자체도 막 매워 죽겠는 라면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일 점 오 배라 하더라도 엄청 맵다는 느낌은 아니야. 저는 신라면 레드도 신라면이랑 크게 구별을 못 하거든요. 맵지광이들은 기준점이 달라가지고 신라면을 먹든 신라면 레드를 먹든 내 입에는 두 개가 큰 차이가 없어. 이것도 비슷해요. 열라면이나 더핫 열라면이나 내가 먹기에는 솔직히 크게 차이가 없어. 여러분들 한번 한 번쯤 드셔보세요. 난 궁금해. 난 지금 약간 헷갈린다? 이건 잉친이들의 의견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 난 더 매웠으면 좋겠어. 이거보다. 맵찔이들은 어차피 먹을 일 없고 열라면 선에서 정리될 거고 더핫 열라면이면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 먹을 텐데 더 맵게 했어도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불닭을 배출해낸 나라 아닙니까? 아쉽다. 좀 더 매웠으면 좋겠다. 열라면이랑 더핫 있으면 뭐, 뭐 먹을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국물이 밀도가 있다 해야 되나? 여러 가지 고추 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국물이 탄탄한? 근데 아쉬운 게 그 정도로 안 매워요. 일 점 오 배가 아니고 한 두 배 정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느낌? 타겟층을 좀 정확히 할 수 있었을 것 같아. 이거는 솔직히 맵찔이들은 어차피 못 먹고 맵치광이들도 좀 아쉽게 느낄 것 같은 정도의 맵기예요. 배달 같은 거 이제 시킬 때 일 단계 순한 맛, 이 단계 보통 맛, 신라면 맵기, 삼 단계 불닭볶음면 맵기 있으면 이 점 오 단계 정도 되는 맛이에요. 그냥 열라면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열라면 진짜 싸요. 제가 열라면 가성비로 먹거든요. 생라면 먹을 때 열라면 먹는 이유가 그 열라면이 면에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면은 되게 바삭바삭해져요. 면도 좀 얇은 편이고 라면 땅 해먹기가 진짜 좋아, 열라면이. 그래가지고 저는 생라면은 열라면으로 진짜 자주 먹고 끓여 먹을 때는 틈새에 많이 먹는데 이거는 가격이 조금 더 나갈 거 아니에요. 제가 얼마인지 정확히 확인을 못했는데 여기 띄워주세요.
이러니까 조금 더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별점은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에 네가 계란이랑 파 쳐넣어놓고 왜 안 맵다고 지랄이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저 이 레시피로 틈새로도 많이 먹어봐서 그런지 더 안 맵게 느껴졌어요. 재구매 의사는 딱히 없는 게 저는 라면은 애초에 두 개밖에 안 사요. 열라면, 틈새라면 두 개밖에 안 사기 때문에 다른 라면 재구매를 애초에 안 해요. 전 근데 라면은 약간 기준이 틈새긴 해요. 제가 그래서 먹어본 것 중에 진짜 아 맵다라고 느꼈던 거는 주먹감자 라면이랑 킹뚜껑. 그래서 제가 먹고 이제 그냥 틈새 라면보다 매우면은 맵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면 솔직히 맵다고 하기가 애매해. 요거는 솔직히 틈새 선에서 정리. 근데 틈새 라면은 오바도 이 정도로 안 떤, 안 떨거든요. 얘 봐봐. 오바를 떨잖아 막. 매운맛에 자부심, 맵부심. 어, 오바 떠네? <clears throat> 극한체험 이것도 먹어봤거든요. 스코빌 지수 만 오천에 도전하라? 이것도 사실 크게 안 달랐어. 만 오천인데도 만 오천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혀가 뭐 그렇게 섬세하지 않아. 스코빌 천, 스코빌 이천, 스코빌 삼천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먹어도 솔직히 크게 엄청 다르다 이런 느낌 아니어서 아, 좀 맵다, 어, 좀, 좀 더 매운 듯? 야, 한 이 정도? 대구 여자가 원래 독해서 매운 거 잘 먹는다던데 맞아요? 그건 아닌데 매운 거 잘 먹으면 어렸을 때부터 칭찬받긴 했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아따 막 김치를 그냥 먹었더니 어른들 먹는 건데 막 이러면서 약간 알게 모르게 약간 칭찬을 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컸습니다. 하하. 좋진 않죠. 사실 매운 거를 먹는 게 좋진 않죠. 하지만 나는 맵지가 아니니까. 고혈압 환자 일 등이 경상도래요. 그래서 경상도 사람이 고혈압 일 위인 거는 발성에도 문제가 있다고 봐. 저기야! 마! 서포티지! 아! 이게 온다니까 진짜로. 화는 안 났는데 혈압은 높은 거야. 서포티지가 뭐예요? 아따 서울 깍쟁이가 이제 채팅창에서 이 채팅도 치고 세상 많이 좋아졌대. 서포티지도 모르면서 서포티지가 서포티지지. 그러면은 뭐. 아따 포시라버라이. 손이 마이가.